하나님 말씀은 예레미야 39장입니다. 1절로 18절 한 장 전체를 읽겠습니다. 예레미야 39장입니다. <clears throat> 유다의 시드기야 왕의 제9년 열째 달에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과 그의 모든 군대가 와서 예루살렘을 에워싸고 치더니 시드기야의 제11년 넷째 달 아홉째 날에 성이 함락되니라. 예루살렘이 함락되매 바벨론의 왕의 모든 고관이 나타나 중문에 앉으니 곧 네르갈사레셀과 살갈네부와 내시장 살스김이니 네르갈사레셀은 궁중 장관이며 바벨론의 왕의 나머지 고관들도 있더라. 유다의 시드기야 왕과 모든 군사가 그들을 보고 도망하되 밤에 왕의 동산길을 따라 두 담 샘문을 통하여 성읍을 벗어나서 아리바로 갔더니 갈대아인의 군대가 그들을 따라 여리고 평원에서 시드기야에게 미쳐 그를 잡아서 데리고 하맛 땅 립나에 있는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에게로 올라가매 왕이 그를 신문하였더라. 바벨론의 왕이 립나에서 시드기야의 눈앞에서 그의 아들들을 죽였고 왕이 또 유다의 모든 귀족을 죽였으며 왕이 또 시드기야의 눈을 빼게 하고 바벨론으로 옮기려고 사슬로 결박하였더라. 갈대아인들이 왕궁과 백성의 집을 불사르며 예루살렘 성벽을 헐었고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성중에 남아있는 백성과 자기에게 항복한 자와 그 외에 남은 백성을 잡아 바벨론으로 옮겼으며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아무 소유가 없는 빈민을 유다 땅에 남겨두고 그날에 포도원과 밭을 그들에게 주었더라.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예레미야에 대하여 사령관 느부사라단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그를 데려다가 선대하고 해하지 말며 그가 네게 말하는 대로 행하라. 이에 사령관 느부사라단과 내시장 느부세스반과 궁중장관 네르갈사레셀과 바벨론 왕의 모든 장관이 사람을 보내어 예레미야를 감옥들에서 데리고 사반의 손자 아히김의 아들 그다랴에게 넘겨서 그를 집으로 데려가게 하매 그가 백성 가운데에 사니라. 예레미야가 감옥들에 갇혔을 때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가서 구스인 에벳멜렉에게 말하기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말씀에 내가 이 성에 재난을 내리고 복을 내리지 아니하리라 한 나의 말이 그날에 네 눈앞에 이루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그날에 너를 구원하리니 내가 그 두려워하는 사람들의 손에 넘겨지지 아니하리라.
내가 반드시 너를 구원할 것인즉 내가 칼에 죽지 아니하고 내가 노략물같이 내 목숨을 얻을 것이니 이는 네가 나를 믿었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시더라. 아멘. 오늘 예레미야 39장의 전체 본문은 그동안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여 자세하게 선포한 대로 시드기야 왕의 운명과 또 유다의 운명과 또 에벳멜렉, 구스 사람 에벳멜렉의 그 운명에 대한 부분들이 어떻게 이제 구체적으로 사실적으로 이루어지는지, 그동안에 예레미야가 그렇게 고통스럽게 외쳤던 것이 아주 구체적으로 이루어지는 내용들을 보게 됩니다. 처음부터 보면 시드기야 왕 9년 열째 달이라고 합니다. 시드기야 왕이 거의 이제 10년 차 재위 기간에 바벨론이 다시 침공을 했고, 그 다음에 실질적으로 성을 완전히 함락시킨 것은 몇 년 만에 함락되었냐면 시드기야 왕 제11년 넷째 달에 넷째 달 9일 아홉째 날에 함락되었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1년, 그러니까 16개월 정도 되겠죠. 16개월 동안 성이 에워싸 있었습니다. 짧지 않은 기간입니다. 1년 4개월 정도 걸린 거니까요. 아니죠. 1년 6개월 걸렸네요. 1년 6개월 만에 한 것입니다. 굉장히 긴 기간 동안 계속해서 시드기야 왕은 그 안에서 두려워 떨었고 어떻게 해서든지 버티려고 완전히 노력했습니다. 그런데 특이한 것은 1년 6개월이 지나는 동안에 더 이상 애굽의 도움은 없었습니다. 갈대아인이 전에 물러갈 때는 준비 없이 왔었고 애굽까지 상대할 생각을 안 했기 때문에 했지만, 이젠 작정하고 올 때는 애굽이 온다 할지라도 문제없을 정도의, 여기 보면 바벨론의 모든 고관이 다 왔다라는 것은요, 바벨론의 모든 군대가 전면전으로 딱 와서 완전히 만약에 애굽을 상대한다 할지라도 이길 만큼의 힘을 가지고 온 것입니다. 그렇게 성은 함락되었고요. 그 다음에 바벨론 고관들은 중문에 앉았고, 모든 고관들이 중문에 앉았고, 시드기야 왕은 샘문을 통하여 도망갔으나 여리고 평원에서 잡혔고, 또 하맛 땅 립나로 그 시드기야 왕을 데리고 가서 느부갓네살 왕 앞에 섰습니다.
예레미야를 통해서 예언한 대로요, 눈이 눈을 바라볼 수 있게 하였습니다. 그래서 시드기야 왕이 느부갓네살 눈앞에, 얼굴 면전 앞에 서게 된 것이에요. 또 예언대로 시드기야는 그의 눈앞에서 자식들이 죽임을 당했고요. 또 왕궁과 백성들의 집들이 모두 불탔으며 그의 목숨도 살았으나 죽은 목숨과 같은 완전히 두 눈이 뽑히고 결국 비참하게 잡혀가서 죽게 되는 결말을 보게 됩니다. 이러한 내용들은 이미 그 앞에서 말 하나 틀리지 않을 정도로 구체적으로 얘기했던 내용들이 나오고요. 38장에서도 바로 나오죠. 왕이 물었을 때 만약에 순종하지 아니하면, 항복하지 아니하면 38장 18절에 내가 만일 나가서 바벨론 왕의 고관들에게 항복하지 아니하면 이 성이 갈대아인의 손에 넘어가리니 그들이 이 성을 불사를 것이며 너는 그들의 손을 벗어나지 못하리라 하셨나니, 그대로 되었죠. 또 어떻게 됩니까? 20절에 보면, 20절이 아니라 17절에 보면요. 38장 17절에 보면 내가 만일 바벨론 왕의 고관들에게 항복하면 내 생명이 살겠고 이 성이 불사람을 당하지 아니하겠고 너와 내 가족이 살려니와. 그러면 이것에 반대가 되었으니까 그대로 똑같이 되었죠. 성이 불사람을 당했고 그 다음에 생명이 죽게 되었고 너와 내 가족들이 다 죽임을 당했습니다. 눈앞에서 죽임을 당했습니다. 그가 두려워하는 백성들까지 다 죽임을 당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 땅을요, 바벨론 사령관 느부사라단이요, 39장 10절에 보면 아무 소유가 없는 빈민만을 유다 땅에 남겨두고 그날의 포도원과 밭을 그들에게 주었더라. 사실 이것도 하나님의 진노의 말씀의 이 성취인데요. 시드기야 왕과, 아니 그 앞에 있었던 여호야김 양과 그 다음에 백성들, 특별히 이 부자된 이 백성들이 여호와 하나님 앞에서 또 백성들 앞에서 약속한 게 있었죠. 희년이 되어지면 다 율법의 말씀대로 다 다시 회복시켜 주기로, 모든 빚을 탕감하고 잃었던 경제적인 질서를 하나님이 주셨던 그 분깃으로 다 탕감시켜주고 노예로 잡았던 저들도 다 풀어주는 것을 약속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은 일에 대해서 하나님은 책임을 묻겠다고 말씀을 하셨죠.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저들의 자기의 모든 재산과 자기의 주권을 모두 다 기득권을 다 빼앗기고 저들이 포로로 다 잡혀가고요. 그 성중에 남아있는 사람들은 아무런 분깃도 없었던 지난날에 저들의 종으로 있었던 아주 가난한 자들만 남아서 그들에게 지금 주인이 없는 다 빼앗겨서 포로로 잡혀가서 주인이 없는 그 땅들을 그들에게 맡겨서 저들이 주인 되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저기에 그 땅에서 유일하게 예레미야는 왕의 느부갓네살 왕의 명령으로 그가 보호를 받았고 그가 존귀함을 받게 되었고 그가 원한 대로 살 수 있도록 풀어주었습니다. 그러면 그가 샀던 모든 땅들도 하나도 뺏기지 않고 자기의 소유대한 것들도 다 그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붙잡게 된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에벳 멜렉에 대한 예레미야의 예언대로 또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런데 이 표현들을 다시 한번 더 보면요. 39장 16절부터 보면요. 너는 가서 구스인 에벳 멜렉에게 말하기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 말씀에 내가 이 성에 재난을 내리고 복을 내리지 아니하리라 한 나의 말이 그날에 네 눈앞에서 이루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에 너를 구원하리니. 그날이 언제였어요? 바벨론이 지금 침공한 그날에 그 에벳멜렉은 말씀하신 대로 구원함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은 지금 아직 시일의 뜰 안에 있을 때 했던 말들이 이제 성취된 것을 보게 하죠. 너를 두려워하는 사람들의 손에 넘겨지지 아니하리라. 내가 그 두려워하는 사람들의 손에 넘겨지지 아니하리라. 그 다음에 내가 반드시 너를 구원할 것인즉, 여기 내가는 누구입니까? 예레미야가 살아서 너를 구원하겠다는 말인가요? 아니죠. 하나님께서 너에 대한 것들을 책임져 주시겠다라는 것을 하나님 입장 속에서 내가 말씀하신 게 반드시 너를 구원할 것인 줄, 내가 칼에 죽지 아니하고 내가 노략물같이 네 목숨을 얻을 것이니 이는 너가 나를 믿었음이라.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믿은 그것 때문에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에벳멜렉을 구원하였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또 누구를 구원하였어요? 예레미야를 구원한 것입니다. 그래서 예레미야와 에벳멜렉만이 구원을 얻었습니다. 그들이 무엇을 할 수 있어서요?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우리 이 본문을 통해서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듯이 예레미야가, 제가 그랬죠. 그가 예언한 사람이라고 저는 표현하고 싶지 않습니다. 그는 분명히 미래에 대한 일들을 말했죠. 예언자가 맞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해서 예언한 것입니다. 그런데 저는 그렇게 표현하고 싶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예언하는 것, 미래에 되어질 일들을 아는 것, 사람들은 미래에 되어질 일들을 다 알고 싶어 합니다. 지금 현대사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점쟁이를 통해서든 아니면 과학적인 데이터를 통해서든 그 어떠한 예측을 통해서든 미리만 알 수 있다면, 조금 하루만이라도 먼저 되어질 일들을 알 수 있으면 주식도 내가 미리 사가지고 부자가 될 것 같기도 하고요. 크게 문제될 것도 사고 현장에 내가 가지 않으면 그 딱 피하면 살 것 같기도 하고요. 또 미리만 알 수 있으면 미리 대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사람들은 막 그런 점장이를 찾아가기도 하고 어떻게 해서든지 알려고들 합니다. 지금보다 문명이 발달되지 않은 옛날에도 그러한 신적인 능력을 가진 신내림을 받은 사람들을 통해서 미래를 예언받기를 원했습니다. 그 가운데 우리 성경에 나와 있는 인물 하나 있죠. 사울 왕이 자기가 지금 계속 죽기 전에도 귀신 신접한 여인을 쫓아가서도 자기 미래를 알기를 굉장히 원했습니다. 그러면 지금 예레미야가 말씀한 대로 미래 예언한 대로 지금 다 성취되어지는 내용이잖아요. 그럼 예레미야가 얼마나 대단한 그 미래 예언에 대한 능력이 있는 것입니까? 그런데 예레미야는 예언가도 아니고요. 미래를 알 수 있는 어떤 그 능력이 임한 자가 아닙니다. 예지 능력이 있는 사람이 아니에요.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주권을 선포한 자입니다. 예레미야는 현재를 살고 있고요. 현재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하라고 하신 것들을 하나님의 주권 앞에서 순종한 전도자일 뿐이에요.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한 것입니다. 그래서 예레미야가 한 것은 미래에 되어질 일들을 얘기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신다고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의지와 주권을 순종해서 말해준 전달자예요. 예레미야 자체가 어느 면으로는요, 저와 여러분과 다르지 아니한 그냥 평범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때 예레미야와 에벳멜렉이 구원함을 받은 것은요, 특별히 에벳멜렉까지 말한 것은 무엇이냐면 그들이 하나님을 믿었다라는 것이에요. 내가 나를 믿었음이라.
예레미야만 했다면 예레미야는 굉장히 특별한 선지자처럼 보이겠는데요. 아닙니다. 예레미야와 똑같이 구원함을 받고 똑같이 보존함을 받게 된 이유에 대해서요, 하나로 표현하는 것입니다. 이는 내가 나를 믿었음이라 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미래를 안다고 할지라도요, 미래에 대해서 우리의 운명을 바꿀 수는 없습니다. 피할 수 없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의 주권에 있으니까. 세상 사람들은 뭐만 알고 싶어 하냐면 미래에 될 일을 알고 싶어 해요. 미래에 될 일. 사건이 일어난다라는 것을 알고 싶어 해요. 그러면 나는 뭐예요? 그 사건을 피하면 된다고 생각을 하니까요. 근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사건은요, 그래, 미래에 너희에게 멸망이 있을 것이고 재림주로 오실 주님의 심판이 있을 것이야 라고 말했을 때 그 심판을 있을 것이라 말씀하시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주권과 의지와 능력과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 반드시 하나님의 공의로 그렇게 하시겠다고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걸 누가 막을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예레미야를 통해서 우리가 정말 심각하게 알아야 되는 것은 뭐냐? 예레미야가 들려줄 미래에 대한 메시지가 아니고요. 예레미야를 통해서 그가 말하고 있는 하나님의 주권에 순종하고 있는 예레미야의 모습. 그래서 지금 내게 그 말씀이 들려지는 은혜가 있어야 됩니다. 아, 하나님이 내게 오늘 말씀하시는구나. 그래서 우리는 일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말씀하시는 그 분이 중요하다는 것을 확실히 더 잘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예레미야를 통해서 그 시대에 말씀해 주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이 있습니다. 성경이 노트라다무스가 예언한 그 어떤 예언의 책과 같은 것입니까? 사람들은 막 그렇게 비교하기도 해요. 성경의 모든 예언대로 다 성취되었고 마지막 뭔가 하나가 더 성취되지 않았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진 부분들이 있겠죠. 그러나 성경에 그것은 세상 사람들이 보는 그 어떤 예언서와 같은 것이 분명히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십니다. 구원의 말씀이십니다. 그 가운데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볼 수 없다면 이 안에서 천기누설한 내용을 본다고 할지라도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또 주신 동일한 예레미야를 통해 주셨던 말씀과 동일한 하나님의 구원의 메시지가 있습니다. 예레미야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제일 먼저 주셨던 것이 뭐냐면 너희들이 하나님 앞에서 범죄하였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반역하였다라는 것입니다. 너희는 하나님의 예배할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인데 너희는 하나님의 말씀과 언약을 떠나서 우상숭배함으로 하나님을 거스리는 자, 하나님을 반역한 자가 되었다라고 합니다. 저와 여러분에게도 동일하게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첫 번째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며 하나님을 떠났다라고 하는 우리가 죄인이라는 근본적인 사실입니다. 하나님을 거부한 백성이라는 분명히 우리의 죄인됨을, 그리하기에 우리가 본질상 진노의 자녀가 됐고 멸망할 수밖에 없는 진노의 날에 서게 되었다라는 것을 분명히 말합니다. 그리고 또 말씀해 주십니다. 너희가 약속하신 대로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을 믿음으로 붙잡지 않으면 살지 못할 것이라는 하나님의 말씀 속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으로 주신 것이 있습니다. 이 땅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내가 곧 진리요 생명이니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약속하신 메시아로, 약속하신 우리의 구원자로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붙잡으면 구원을 얻는다라는 것입니다. 예레미야를 통해서 계속하셨던 그 말씀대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붙잡는 것은 무엇입니까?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내 안에 오셔서 나의 주인됨을 용서해 주시고 나의 왕 되어 주시옵소서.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주권자 앞에 우리가 다시 무릎 꿇고 반역한 우리가 다시 하나님의 순종하는 백성으로 우리가 그 앞에 서는 것입니다. 그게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하면 분명히 하나님께서 요한복음 3장 16절의 말씀처럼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잖아요. 멸망하지 않는다라는 그 말씀을 어디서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말씀이 육신이 되신 그 그리스도를 우리의 마음에 담으면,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무엇이든지 원하는 데 구하라 약속하신 말씀대로 그 말씀을 붙잡으면 살리라 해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 그 순종함이 갈대아인에게 복종하는 것이야. 무릎 꿇는 것이야. 그건 하나님의 주권과 허락하신 것이니까 그렇게 하면 살 거야. 듣지 않았습니다. 세상을 두려워했고 자기의 자존심을, 자아를 무너뜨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되었습니까? 하나님의 주권의 말씀대로 그렇게 멸망받는 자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약속하신 대로 하나님의 시간표가 오면 그 날이 되면 하나님이 이 땅에 재림주로 오실 것입니다. 그때 되어지면 그 날에는 약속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은 자는 영원한 하나님의 구원의 나라에, 그를 오늘 예레미야의 모습처럼 느부갓네살 그 당시에 천하를 호령하는 최고의 왕의 말에 따라서 그를 말한 대로 하고 그를 선대하고 그가 원한 대로 살게 하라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재림주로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실 때에는 우리는 하나님과 더불어 기뻐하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우리를 두실 것이고, 하나님을 반역했던 자들에게 있어서는 분명한 심판주로 저들의 죄를 하나님은 물으시고 저들을 분명히 그 하나님의 공의로 심판하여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동일하게 말씀하시겠죠. 왜 그런 너가 구원받은 줄 아느니? 네가 나를 믿었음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계속 들려지고 있는 이 땅의 선지자를 통한 구원의 메시지, 복음의 메시지가 그 유치하고 단순한 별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예레미야를 통해서 성에 지금 예레미야가요, 그 성중에서 이제 바벨론에 함락되었을 때 성중에서 풀려가는 모습을 보면요, 14절부터 14절에 보면 사람을 보내 예레미야를 감옥들에서 데리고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에게 넘겨서 그를 집으로 데려가게 했다. 야, 이제 나가 하면 돼야 되는데 왜 그다랴라는 사람이 필요했을까요? 그가 몸을 가둘 수 없을 정도로 지금 고통을 당한 거예요. 간신히 거기서 산 것입니다. 그래서 그 스스로가 이젠 풀어줘서 될 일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누구 하나 데리고 가서 가라는 것입니다. 시위대 뜰 안에 갇혀있는 기간만 최소한 몇 년입니까? 1년 6개월이에요. 바벨론에 지금 갇혀있을 때부터 했으니까. 사실은 그러나 그가 옥에서 고통당하는 기간은요, 그 전부터겠죠. 성에 에워싸기 전부터겠죠.
여호야긴 때부터 계속해서 그 일들이 되어졌으니까 꽤 오랫동안 잡혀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그렇게 있는 동안 잡혀 있을 수밖에 없었던 것은 뭐냐면 끊임없이 메시지를 전하는 거예요. 끊임없이. 근데 그 말이 그렇게 온전히 들려지지 않았던 것입니다. 지금도 우리에게 복음의 메시지가 들려지는데 우리에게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신다는, 훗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승천하시고 재림주로 오실 때 분명히 심판주로 오신다는 그 약속의 말씀이 우리에게 있어서는 어떻게 들려지고 있습니까? 우리는 그 말씀을 예레미야와 같이 전하고 있습니까? 에벳 멜렉과 같이 받아들이고 있습니까? 한쪽은 전한 자고 한쪽은 그 말씀대로 산 자입니다. 그 둘만이 살았잖아요. 왜 살았습니까? 전하는 것, 전한 자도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전한 것이고, 듣는 자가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순종한 내용이었기 때문에 살아요. 그래서 내가 나를 믿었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 이러한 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우리가 특별한 능력이 더 어디 있습니까? 전하는 자가 얼마나 더 능력이 있어서 미래에 대한 것들을 더 많이 알려주어서 그 영험함이 사람들을 구원케 하겠습니까? 사람들은 그거를 듣기를 원해요. 뭔가 지식이 있는, 지혜 있는, 예언할 수 있는 뭔가 듣기를 원해요. 아니야, 멸망한다고 했어. 아니야, 하나님이 재림주로 오실 때까지. 아니야, 너희는 죄인이라고 했어. 그 말을 하면 시드기야 왕처럼 하는 말이 있어요. 그 말 말고 다시 한번 말해봐. 다시 한번 말해봐. 원하는 것을 듣기를 청중이 되길 원해요. 그런데 끊임없이 하시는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것은요, 들을 마음이 없어요. 그런데 그것을 들었던 에벳멜렉을 통해서 하나님이 행하셨던 구원의 증거들은 우리에게 동일하게 우리 가운데 계신 하나님을 통해서 그렇게 성취되어지고, 그렇게 우리에게도 책임을 물으실 것이고, 그렇게 우리에게도 구원의 상급을, 면류관을 쓰게 하여 주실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에게도 하나님 나라의 분깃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실 것입니다.
이 땅에 이제는 듣는 자가 한 명도 없다고 하는 이 땅에서 하나님, 나는 에벳멜렉과 같이 홀로 고독하게 듣는 전도자의 메시지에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 아무도 듣는 자가 없어 보여도 내가 원하는 것을 들려달라고 하는 그 시대에도 하나님 말씀만을 전할 수 있는 전도자여 선지자여 하나님의 사람으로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이 저와 여러분의 이 땅을 사는 그리스도인의 기도의 모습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